안녕하세요. 여행을 찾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서부 여행을 준비하는 시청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들 중에 가장 기본적인 도시 간의 이동과 도시별 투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여행을 계획할 때 가장 첫 번째 하게 되는 고민이 도시 간의 이동 동선을 어떻게 정하느냐 라는 부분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댓글뿐만 아니라 카톡이나 이메일로 아주 많은 분들이 질문해주고 있기도 하고 좀 많기도 해서 제가 일을 하고 있을 때나 가이드를 하는 도중에 문의를 받을 경우 바로 답변해드리지 못하기도 하고 시차 때문에 늦기도 하는 때가 많아서 몇 가지 내용을 추려서 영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미국 여행 이렇게 짜봤는데 어떤가요? 두 번째, 이 도시는 어떻게 여행하는 게 좋나요? 세 번째, 이 호텔 주변엔 안전한가요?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데 지금은 그나마 열심히 답변해드리지만 나중에는 같은 대답을 계속 반복할 것 같아서 아예 영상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고 세 번째인 호텔에 관한 내용은 나중에 따로 올릴까 합니다. 제가 호텔을 따로 구분하는 이유는 엘에이 한인타운의 위치가 괜찮고 시설도 나쁘지 않은 호텔이 있어서 여행객에게 추천하고 싶은 마음에 찾아갔었거든요. 제가 유튜브와 여행사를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제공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제 채널을 통해 문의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가격보다 단돈 십 불이라도 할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직접 찾아가서 부탁을 했지만 깔끔하게 거절당했습니다. 이날 거절을 당하고 난 후 내가 구독자가 좀 많은 유튜버였어도 거절당했을까? 이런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밖에 없네요. 이 영상을 보고 미국 여행 오신 분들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도시의 특징과 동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오는 경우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이 두 곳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미서부 여행 최고의 추천 코스는 십 일에서 이 주 정도 일정일 때 샌프란시스코 in, 로스앤젤레스 아웃이고 동선은 샌프란시스코, 요세미티 투어 후 비행기로 라스베가스 이동, 그랜드캐넌 투어, 자동차로 엘에이로 이동, LA, 조슈아트리, 샌디에고, 그리고 LA 아웃으로 짜는 겁니다. 아니면 그 동선을 거꾸로 하셔도 됩니다. 이 동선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야 길이 꼬이지 않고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입니다. 시간과 돈을 절약하는 최선의 동선입니다. 물론 다른 루트도 있으니까 의견과 경험이 있는 분은 욕하지 마시고 댓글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동선은 십 일 미만 일정일 때입니다. 엘에이로 들어와서 자동차 또는 비행기로 라스베가스 이동, 자동차로 그랜드캐넌, 그 다음에 자동차로 LA 이동, 조슈아트리, 샌디에고, 엘에이에서 한국으로 칠구 코스입니다.
여행 일정이 짧을 때는 샌프란시스코를 제외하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고 반대로 라스베가스와 그랜드캐넌 코스보단 샌프란 코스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 이 도시 간의 이동 방법입니다. LA 샌프란 구간은 꽤 길기 때문에 비행기를 선택하기도 하고 일 번 해안도로를 드라이브하면서 세븐틴 마일, 솔뱅, 산타바바라 등을 들려서 엘에이까지 내려오는 선택도 있습니다. 그리고 LA 라스베가스 구간은 자동차 이동이나 비행기 이동 시간이 비슷하기 때문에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한인타운에서 라스베가스까지 가는 버스를 추천합니다. 한인타운에서 라스베가스까지 직접 가는 버스는 여행객들이 잘 모르는데 여기 현지인들은 잘 이용하고 여행객에게도 유용할 것 같아서 따로 소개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가끔 칠, 팔 일 정도의 시간 안에 미서부를 다 돌아보고 싶어서 무리하게라도 가능한지 알아보는 분도 계시는데 그러다 사고납니다. 다음은 도시간 거리 파악을 위해 자동차로 이동하는 시간도 알아볼까요? 미국은 한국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도시간 거리가 멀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을 고려해서 렌트카, 대중교통, 비행기, 여행사 투어를 적절하게 잘 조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샌디에고와 조슈아트리 국립공원을 많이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엘에이에서 두세 시간 거리는 그리 먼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엘에이로 포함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질문인 도시별 여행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서부의 도시 투어는 도시마다 특징이 달라서 자동차, 우버, 가이드 투어 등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효율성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샌프란시스코. 이 도시는 우버와 도보여행 조합을 해서 시내 투어와 금문교, 피어 삼십구, 소살리토까지 여행하는 방법과 와이너리까지 포함하여 가이드 투어를 하는 방법 중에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자동차를 가지고 돌아다녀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차요금이 너무 비싸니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마 미서부에서 주차비가 가장 비쌀 거예요. 샌프란은 피어 삼십구 구경하고 걸어서 도시 구경하면서 이 도시의 명물인 트램 타는 곳까지 걸어가서 트램 타고 롬바드길까지 가보는 것도 괜찮고 피어 삼십구에서 유람선을 타보거나 알카트라즈 섬 근처를 구경하는 동선도 있습니다. 이 외의 스팟이나 맛집 소개는 나중에 따로 해드릴게요. 두 번째, 로스앤젤레스. 이 도시는 샌프란시스코와 달리 무조건 가이드 투어 추천합니다. 관광 스팟들이 아주 넓게 퍼져 있어서 우버로 다니면 꽤 요금이 많이 나오고 렌트카 이동 또한 샌프란만큼은 아니지만 주차비가 꽤 나와서 가성비가 그리 좋지 못합니다. 직접 다니는 건 모든 초행자가 겪는 공통점, 시간이 효율적이지 못하다는 점이죠. 이 외에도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는 길거리 주차를 할 때 차량 유리 파손도 조심해야 합니다. 한국에서처럼 아무렇지 않게 차 안에 물건을 두고 내리면 차 유리 깨지는 경우 많으니 항상 신경 써야 하고 민박을 잡는다면 주차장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로스앤젤레스의 다운타운은 반대로 도보여행 추천합니다.
절대로 위험지역에 가면 안 되는 다운타운이지만 그래도 도보 여행이 괜찮습니다. 세 번째, 샌디에고. 이 도시는 휴양의 도시답게 앞에 두 도시와는 다르게 렌트카 추천입니다. 엘에이보다는 관광 스팟이 좀 적고 한 곳 한 곳의 스팟에 머무는 시간이 엘에이에 비해서 긴 편인데 무료 주차할 수 있는 곳이 꽤 많기 때문입니다. 시월드나 레고랜드 주차장은 별도 주차비가 있고요. 단, 샌디에고의 낭만거리 가스쿼터램프 갈 때만 차를 두고 가세요. 마지막으로 라스베가스. 이 도시는 가이드 투어 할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거의 대부분 호텔이 많이 있는 스트립에 머물기 때문에 걸어다닐만 하고 도시를 순환하는 경전철을 타고 이동해도 되고 우버 타도 얼마 안 나옵니다. 가끔 주차비를 받는 호텔이나 주차장이 있는데 저는 그럴 때 무료 주차가 가능한 베네시안 호텔 주차장으로 가기도 합니다. 카지노 와서 돈 쓰라고 무료 주차해주는 거겠지만 아무튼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라스베가스는 그랜드캐넌 투어를 가기 위한 중요 거점이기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데 여유롭게 즐기고 싶은 분들은 직접 운전해서 다녀오시고 운전이 힘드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가이드 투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 또한 연결이 가능하니 이 영상 보고 문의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자라고 말하고 할인 또는 쇼 할인 티켓 등의 혜택을 받으세요. 얘기가 나온 김에 잠깐만 홍보 하나만 하자면요. 이왕 가이드 투어 신청하시는 거 저희를 통해 예약하시면 여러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 명이 함께 문의하시면 할인을 해드리거나 오쇼, 카쇼 등의 티켓을 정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는 등의 이벤트를 시행하고 있으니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비용 절감을 하는 혜택을 찾아보세요. 아무튼 지금까지의 정보라면 기본적인 여행 계획 짜는데 도움이 좀 되실까요? 이 영상 덕분에 제가 받는 질문이 좀 달라지거나 줄어들기를 바라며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밖에서 영상 촬영을 해다가 편집하고 말지 지도 편집은 너무 힘드네요. 지금까지 여행을 찾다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